안녕하십니까. 심마니와 약초산행. 붉은 아카시아 꽃. 이게 우리나라 토종은 아닌 것 같고 외래종 같은데요. 멋있게 폈네요. 지금 아주 최고의 만개했습니다. 만개. 아름답네요. 여기 이렇게 붉은 아카시아가 엄청나게 군락을 이루고 자라고 있네요. 붉은 아카시아는 흔하게 볼 수가 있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
너 처음 봤지?
인공적으로 이렇게 재배를 한 것 같아요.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여기 이제 점점 퍼져서 이 아름다운 산을 물들게 하겠네요. 지금까지 심마니와 약초산행했습니다.